No dice. 자, 주사위가 없다? 무슨 뜻일까요? 정답은요, 절대 안 돼 라는 뜻입니다. 좀 또 뜬금없죠? 이 dice가 이제 주사위잖아요. 이제 유래가 여러 가지인데 이제 가장 흔하게 나오는 얘기는 이제 카지노에서 도박 같은 거 할 때 이제 갑자기 이렇게 이제 불법 도박 같은 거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카지노에서 주사위를 이렇게 굴리잖아요. 근데 이제 경찰이 경찰이다 하고 이렇게 갑자기 이제 불법 도박 같은 거 잡으러 오니까 주사위를 냉큼 하고 꿀꺽 삼켰다 이런 거에서 이제 많이 유래했어요. 그러니까 주사위가 없어요. 그럼 이거 범죄가 성립하지 않아. 증거가 없네? 아, 그럼 이제 그냥 증거가 성립하지 않았어. 사건이 성립하지 않았어. 해서 점점점 유래해서 no dice. 주사위가 없어. 절대 안 돼. 요런 느낌으로 쓰인 겁니다. 알겠죠? 자, 문제 없어는 물론 이제 no problem 이란 표현이 있죠. 가장 흔한 표현이고요. 사양할게. 아, 물론 no thanks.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은데 hard pass. 물론 hard pass는 친구들끼리 좀 편하게 쓰는 표현입니다. 약간 너나 해. 이런 느낌도 좀 <laughs> 들어가 있는 거니까 어르신한테 쓰면 안 돼요. Hard pass. 물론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건 no thanks라고 하면 되는데 hard pass도 좀 흔하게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한번 했었죠, 우리. 자, 틀림없어. 확실해. 그럴 때는 no doubt. 의심의 여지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절대 안 돼 라는 더 짧고 간결한 표현은 no way라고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도박에서 유래해서 주사위를 꿀꺽 삼켜서 사건 성립하지 않았어. 아, 이거 절대 안 되겠다. 이런 뉘앙스로 no dice.